안녕하세요. 오늘 로또 당첨번호 인공지능 추출 프로그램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당첨번호 추출, 여기 로또 사이트 키가 많지만 실제로는 요거 이번 주 당첨번호 추출 요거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요거를 딱 클릭하시면 번호를 AI가 검토하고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번호가 8, 14, 23, 36, 38, 39, 13 이렇게 하나가 생성이 되고요. 또 하나 더 필요하시면 또 번호를 AI가 다시 검토 생성을 화면처럼 하게 됩니다. 그래서 1, 5, 6, 14, 20, 39 이렇게 보너스 번호까지 추출을 해줍니다. 요게 좋은 거는 또 한번 해볼까요? 또 하면 또 검토하고 생성해서 이와 같이 또 추출을 해줍니다. 3, 8, 9, 27 뭐 이런 식으로. 자, 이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여기까지만 인공지능이 하게 돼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로또 사이트 다운로드를 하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 자동으로 로또 사이트가 이렇게 열리고요. 그래서 982회인데 이렇게 쭉 밑으로 지가 알아서 내립니다. 제가 내리는 게 아니고요. 지금 오토매틱하게 조절이 되고 있고요. 여기 1로 돼 가지고 다운로드가 지금 이쪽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파일을 지가 알아서 다운로드를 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면 그 다음에는 이 로또를 이렇게 버튼 하나로 업데이트가 된 겁니다. 그리고 로또 자료를 분석하겠습니다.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하겠습니다. 실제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면 900 몇 회부터 해서 800회, 700회, 계속 600회, 500회, 400회, 300회, 200회, 100회, 1회까지 다 모두 분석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번 주 당첨 번호를 추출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 로또 사이트를 클릭하게 되면 이 창이 열리고 이렇게 1번 1페이지 1회부터 982회죠. 지금 2회까지 다 이렇게 하는 과정은 실제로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보여줄 건데요. 지금은 이게 이렇게 작동한다는 거를 자동으로 클릭하면 알아서 사이트에 접속해서 이렇게 회차를 바꿔가면서 다운을 받는다. 요걸 보여드리려고 지금은 잠깐 보여주게 세팅을 해놨고요. 또 한 가지는 여기 보시면 지난주가 5, 7, 13, 20, 21, 44 어제죠. 어제 번호가 이렇게 떴다는 거를 여기 지난주 당첨 번호를 읽어와서 자동으로 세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계, 이 로또 번호 당첨 기계는 완전히 자동화를 시켜 놓은 거고요. 이 밑에 사이트에서 다운로드하고 시스템으로 읽어오고 분석, 인공지능 분석하고 이번 주 당첨 번호 추출하고 이 내용 중에서 이 밑에 거는 사실 그닥 신경 쓸 필요 없고 이렇게 추출하는 거, 이게 그냥 추출이 아니라 기존 분석한 번호하고 앞으로 나올 번호를 추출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번호를. 자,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요. 제가 사이트에다 하나 올려놨는데 지금 당장 여기 보면은 네이버 블로그에다 올려놨습니다. 여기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 주소는 그 유튜브 사이트, 유튜브 같은 거 보면 유튜브 사이트에 보면은 뭐 아무 사이트나 가서 볼 때 그 밑에 설명란 있잖아요. 거기다가 설명을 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소 같은 거를, 아, 이렇게 나오네요. 주소 같은 거를 그 여기 뭐 아무데나 클릭해서 들어가면 밑에 주소 같은 거 써놓을 수 있는 데다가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요거를 뭐 다운 받든지 하셔서 쓰면 되고요. 지금부터는 요걸 어떻게 쓰는지는 뭐 그냥 어떻게 쓰는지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클릭만 하면 되니까. 자, 지금부터는 요 프로그램 혹시 코딩에 대해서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에 한해서 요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요거를 만들 때 의 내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뭐 간단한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만들 때 어려웠던 점이라든가 이런 내용을 좀 말씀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요 레이블 화면을 업데이트 하는 경우는 개별 개별 업데이트 할 때마다 이렇게 root update를 해줘야 된다는 거 하나가 이게 굉장히 좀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입니다. root update를 계속 이렇게 root update를 해줘야지 장면 하나하나에 대해서 업데이트가 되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이 method를 실행을 시킬 때 그 파라미터를 받잖아요. 파라미터를 받는 경우에는 반드시 lambda를 써줘야 된다. 이렇게 파라미터를 받는 경우에 lambda를 써줘야 된다는 겁니다. command의 경우. 이건 이제 파라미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lambda가 없이 갈 수 있는 거고요. 또 하나 이렇게 method를 function을 호출할 때 괄호가 있는 경우가 있고 괄호가 없는 경우가 있는데, function을 호출할 때는 괄호가 있는 게 정상입니다. 가령 이것도 function을 하나 호출하는 겁니다. 그 GUI를 실행시키기 위해서 function을 호출을 하는 건데, 만약에 이 괄호가 없이 진행이 되면 이 함수의 주소를 불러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function을 호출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키에다가 이 매칭을 시켜놓은 이 함수 같은 경우는 또 argument가 없을 때, 파라미터가 없을 때는 굳이 또 괄호를 치지 않습니다. 요게 조금 독특한 그 파이썬만의 좀 문법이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거 꼭 알고 가셔야 진행을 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어떤 사이트에서는 이 텍스트를 업데이트를 하려면 varstring이라는 그 별도의 그 파이썬 command를 써야 된다고 돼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냥 route 업데이트를 개별 개별 해주면, 이렇게 route 업데이트를 개별 개별 해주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 할 때 어려웠던 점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요 정도 어려웠던 것 같고요. 한번 잘 사용해서 다음 주 로또 번호 제가 어제까지 했으면 요거를 어제부터 만들어냈을 수 있었을 텐데, 어제 번호 살 때 써먹을 수 있었을 텐데, 이번에는 오늘 일요일인데 하루 늦게 만들어 가지고 요거를 좀 못했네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네요. 요 프로그램을 실행을 시키면 처음 두 번, 첫 번째 번호, 두 번째 번호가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그거는 가장 최근에 이번 주의 번호를 가지고 첫 번째, 두 번째 거 만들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은 그 번호가 계속 가장 확률이 높기 때문에 바뀌지 않는데, 세 번째부터는 다시 전체 대상을 기준으로 공부한 내용, 인공지능이 공부한 내용으로 합니다. 그래서 중요하진 않은데 로직에 관한 내용이긴 한데 요거를 또 뭐 번호가 뭐 바뀌네 안 바뀌네 오해하실 수 있어서 그냥 알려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이 로또 번호 추출기로 요거는 사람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랜덤하게 아무 생각 없이 뽑는 것도 아닙니다. 이 기존의 당첨 번호를 인공지능이 분석을 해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써보세요. 써보시면 혹시 부자 되시면 저한테 반땅 해주셔야 됩니다. 반땅. 네, 고맙습니다.